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능한 한 빨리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미스터트롯 TOP6의 무대 안팎 모습을 생생히 담아낸 영화 미스터트롯 더 무비가 오는 10월 개봉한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폭발적인 무대를 보여준 내일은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 실황을 중심으로 방송에서는 다 보여주지 못했던 TOP6의 모든 것을 만나볼 수 있는 진한 콘서트 무비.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35.7%라는 경이로운 시청률을 기록한 TV조선의 간판 예능 미스터트롯 2 극장판으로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새로운 스타로 자리매김하는 과정과 그들의 현재 진행형 신화를 그리고 있다. 지난 8월 개최돼 연일 매진 세례를 기록한 미스터트롯 대국민 감사 콘서트 서울 공연 실황을 필두로 TOP6의 모든 것을 담아낸 것. 완벽한 가창력과 다양한 개성을 지닌 TOP6의 매력적인 무대를 스크린으로 다시 만나는 것 외에 방송에서 단 한 번도 공개되지 않았던 비하인드 스토리와 이번 작품을 위해 특별히 진행된 TOP6의 캠핑 스토리 등이 담겨 기존의 음악 다큐 영화와는 완전히 다른 역대급 콘서트 무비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공개된 론칭 포스터에는 여유롭게 카메라를 응시하는 TOP6의 모습이 담겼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정상 트로트 가수로 발돋움해 나가는 TOP6가 경연 전 한껏 긴장하던 참가자로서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편안한 매력을 뽐내고 있는 점이 눈길을 끈다. 미스터트롯 더 무비는 오는 10월 롯데시네마에서 단독 개봉한다. 박수만 치는 효도 잔치노 요절복통 효도 잔치전 격 오픈. 사랑의 콜센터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실버 6 김영옥, 백일섭, 선우용여, 임현식, 노주현, 혜은이와 함께 미리 보는 추석 특집을 진행, 최고의 효도진을 가리는 치열한 대결을 펼친다. 24일 오늘 방송될 26회에서는 TOP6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르신 실버 6을 모시고 웃음만발대리 효도 잔치를 선보인다. 실버 6위 선택으로 TOP6 중 가장 멋진 효도송을 선사한 최고의 1위인에게는 효도진 타이틀이 주어지는 만큼 탑 6간의 불꽃 튀는 대결이 벌어졌다. 무엇보다 대한민국 대표 어르신 실버 6는 등장부터 반전 예능감으로 TOP6의 웃음 포인트를 저격했다. 오랜만에 방송에 출연하는 백일섭과 임현식이 콤비를 이뤄 존재감 넘치는 하드캐리로 웃음 폭탄을 투척한 것. 특히 백일섭은 장민호를 향해 이름이 안 어울린다면서 직접 지은 활동명까지 전달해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이에 장민호는 이름을 잃고 하루 종일 오오이라고 불렸던 상황. 과연 백일섭이 장민호에게 선사한 새로운 활동명은 무엇일지 호기심이 증폭되고 있다. 더욱이 임영웅 찐팬임을 자처했던 김영옥이 뜻밖의 말을 꺼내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김영옥은 임영웅에게 팬심을 가득 드러냈던 처음과 달리 공정한 심사를 위해 임영웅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밝혀 임영웅을 긴장하게 만들었던 터. 과연 김영옥은 TOP6 중 어떤 멤버를 뽑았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그런가 하면 TOP6는 실버 6위 선택을 받기 위해 어부바 에스코트부터 안마 서비스까지 극진한 효 서비스를 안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버 6는 실버 6라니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 베이비 6로 해달라 고 버럭 화를 내며 팀명 변경을 요구해 모두를 당황하게 만들었다. 뿐만 아니라 김영옥은 내 별명이 버럭할멈이라며 평가 거부를 선언했는가 하면 임현식은 스튜디오에서 강제 이탈하는 등 초유의 사태까지 발발해 스튜디오를 당혹감으로 물들였다. 사랑의 효센터가 좌충우돌하며 혼돈 속으로 빠져드는 가운데 호락호락하지 않은 실버 6위 평가를 뚫고 탄생할 효도진은 누구일지 궁금증이 치솟고 있다. 결국 TOP6는 실버 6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그동안 행사에서 갈고 닦았던 비장의 무기인 고속도로 메들리를 꺼내들었고 이에 실버 6는 벌떡 일어나 춤을 추면서 TOP6에게 화답했다. 급기야 실버 6가 한 곡만 더 하자 라고 앵콜 쇄도를 보내며 흥을 가라앉히지 못하면서 상상 초월 요절복통 효도 잔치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제작진은 TOP6와 실버 6가 환상적인 입담 호흡부터 신명나고 푸짐한 무대까지 선보여 현장의 웃음이 끊이질 않았다 며 박수만 치는 효도 잔치가 아닌 특별한 효도 잔치가 열릴 예정이니 본 방송으로 꼭 확인해달라 고 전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